안녕하세요. Part four Unit twelve 적용독해 이 번 문제 들어갑니다. In sixteen ninety-six, 천육백구십육 년 English established, 영국은 제정했습니다. Establish는 설립하다라는 뜻이죠. 무언가를 만들었습니다. 제정했다. A window tax, 창문세를 말입니다. In order to make up for, 보충하다라는 뜻이죠. Make up for, 무엇 무엇을 보충하다. 보충하기 위해서 무엇을요? Financial losses, 재정적인 손실을 말입니다. During the time of William the third, 윌리엄 삼 세 시대 동안에 말이죠. 그럼 우리 이제 창문세가 무엇인지에 대한 개념이 아직 정확하게 안 들어왔으니까 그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 것이 바로 그 다음 단계가 돼야 되겠죠. A번으로 가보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자, 창문세 도입의 영향, 결과가 나오지 않고 시간이 지났다. 자, 내용이 갑자기 비약되죠. 시대적으로 비약됩니다. 그래서 A번은 일단 나올 수 없게 되죠. 자, B번으로 가보도록 해볼게요. People had to pay tax. 사람들이 세금을 내야 했다. To the government. 정부에. For each window. 각각의 창문에 대해서 말이야. 창문이 있는 집들은 세금을 내라는 얘기죠. In their homes. 그들의 집에서. 자, 그러면 B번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가장 아, 크겠습니다. 자, C번으로 한번 볼게요. This lack of windows caused. 자, 이러한 창문에, 에, 창문이 부족해진 것. 자, 창문이 없어진 것이 나오기 전에 먼저 나와야 될 게 B번이 되겠죠. 그래서 B번 다음에 어, 먼저 B번이 나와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연결되는 부분 한번 볼게요. 자, it was easy to assess and collect money. 참 쉬웠다. To assess는 평가하다라는 뜻이에요. Assess and collect money. 돈을 모으기가 쉬웠어요. 세금을 걷어들이기가 쉬웠습니다. Because most windows were visible. 대부분의 창문들은 보였기 때문이죠. Visible. 보일 수 있잖아요. From the street. 거리에서. 그래서 어, 저 집은 창문 몇 개, 얼마. 이런 식으로 세금을 부과했던 거죠. For a long time. 오랜 동안 the tax helped. 그 세금은 도왔다. Generate는 만들다라는 뜻입니다. 생성하다. Income, 소득을 만들도록 for the government, 정부에 대해서 말이죠.
자, C번을 보세요. 이러한 창문의 부족, 갑자기 나올 수가 없는 이유는 바로 this라는 지시대명사에 있습니다. 창문이 부족한데 이러한 창문의 부족. 그러면 창문의 부족에 대한 정확한 이유와 현상이 나와야 되는 건데 B번에서는 알 수가 없죠. 그러므로 B번에서 A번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정답은 B, A, C가 되고요. A번 같이 볼게요. 아, 시간이 지나면서 그러나 the amount of money, 어, 돈의 양이죠. Brought in, 들여오는, 걷어들여지는이죠. By the tax, 그 세금에 의해서 어, 과거분사로서 앞에 나와 있는 money를 수식해주고 있죠. 뭐가? Brought in이 declined, 감소하다라는 뜻이 감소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This was, 이것은 because people were blocking, 사람들이 막아, 막고 있었기 때문이죠. Their windows, 그들의 창문을. 우리 세금 안 내고 창문 다 막아버릴 거야, 이런 얘기죠. And new buildings were being built, 새로운 건물들이 어, 세워졌습니다. With fewer windows, 더 적은 창문, 그러니까 즉 창문 수를 더 줄여서 어, 건물을 설계하는 거죠. 어, in order to avoid, 피하기 위해서, avoid 피하다죠. Paying the tax, 그 창문세, 그 세금을 지불하는 것을 어, 피하기 위해서 people, people were doing away with, do away with는 없애다라는 뜻이죠. 창문을 없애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C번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창문의 부족, the, this lack of windows caused, 이러한 창문의 부족은 caused, 어, 야기시켰다, 발생시켰다. Financial problem, 재정적인 문제를요. But the bigger problem was, 더 큰 문제는 the health of the people, 국민들의 건강이었는데 doctors complained, 의사들이 불평했습니다. Having fewer windows reduced, 창문의 수를 줄이는 것, 가지는 것, 더 적은 창문을 가지는 것. Having fewer windows가 reduced, 감소시켰다. The amount of sunlight, 햇빛의 양을 in buildings, 건물에서 and made the spaces, 그리고 만들었다. The spaces, 공간을 damp and dark. Damp는 축축한, 습기가 있는 이란 뜻이에요. 어, 그 공간들을 아주 습하고 and dark, 그리고 어둡게 만들었습니다. 만든다. 어, 그래서 which caused, 이러한 것들이 발생시켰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The resident, 주민들이 to get sick, 아프게 만들었다라는 거죠. 사람들이 건강에 치명적인 어, 영향을 주는 그러한 결과를 초래했던 것입니다.
Uh, protesters were soon calling. 자, 이에 대한 반대자들, protesters가 어, 항의자들이 곧 부르고 있었다. 뭐를? The window tax, 창문세를 uh, tax on health, 건강세라고 부르기 시작했고요. And it was eventually, 결국에 eventually, 결국 마침내 repealed. Repeal은 법률을 폐지하다라고 할 때 사용되는 단어죠. 폐지되었다. 네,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어, 전체 글의 흐름을 따라서 파악을 했는데요. 자, 물론 논리적인 흐름 파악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어, 정관사 또는 지시대명사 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내용의 흐름을 좀 더 명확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처음에 제시된 문장, 제시된 문장에서 어, 글의 흐름을 먼저 파악하고 주제를 먼저 이해하는 것이 물론 가장 중요하겠죠. 내용을 자연스럽게 시각적으로 머릿속에 그리면서 여러분의 논리는 논리대로 이끌어가는 이 두 가지가 잘 아, 조화를 이루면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도 상당한 아, 도움이 될 거고요. 뿐만 아니라 아, 지문 자체가 좀 더 재미있어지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될.